여우와 두루미. 숲속에서 매우 심심했던 여우는 두루미를 골려주려고 저녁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두루미는 여우의 초대에 잔뜩 기대를 하며 멋지게 차려입고 놀러왔습니다. 여우야, 고마워. 마침 배가 고팠는데 함께 식사하면 좋겠다. 두루미는 여우가 준비한 음식을 보면서 말했습니다. 여우는 끓인 수프를 평평한 접시에 담아 식탁에 내놓았습니다. 두루미는 부리가 길고 뾰족해서 수프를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우는 아랑곳하지 않고 접시에 담긴 수프를 맛있게 냠냠 먹었습니다. 두루미는 여우에게 물었습니다. 여우야, 접시가 평평해서 수프를 먹을 수가 없구나. 다른 그릇에 수프를 담아줄 수 없겠니? 두루미가 울상을 지으며 물었습니다. 여우는 빙그레 웃으며 우리 집에는 보다시피 다른 그릇이 없어. 미안해. 헤헤. 두루미는 배가 고프고 화가 났지만 참았습니다. 여우야, 나도 우리 집에 너를 초대하고 싶은데 어때? 두루미가 말했습니다. 정말? 그럼 나야 좋지. 여우는 기쁜 마음으로 흔쾌히 두루미의 초대를 받아들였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 여우는 예쁜 옷으로 갈아입고 두루미네 집에 갔습니다. 두루미는 여우를 위해 미리 준비한 식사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여우는 곧 실망하고 말았습니다. 두루미가 내온 음식은 목이 기다랗고 입구가 좁은 병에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루미는 긴 부리로 병 속에 담긴 음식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우는 목이 기다란 병 속에 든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겨우 병 입구만 핥고 있었습니다. 친구야, 다른 그릇은 없니? 나는 음식을 먹을 수가 없구나. 여우가 슬픈 표정을 지으며 두루미에게 물었습니다. 두루미는 빙그레 미소를 지으며 여우야, 우리 집에는 목이 길고 입구가 좁은 병 말고는 다른 그릇이 없어. 그냥 맛있게 먹어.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여우는 몹시 배가 고팠지만 음식 냄새만 맡았습니다. 여우는 저번에 저녁 식사에 두루미를 초대해서 골탕 먹였던 것을 곧 후회했습니다. 그러나 후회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